순종을 포기하지 말라, 죄를 포기하라. 순종을 포기하지 말라, 죄를 포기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체육을 전공하는 체육특기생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 체육특기생 아이들을 보면요, 뭐 태권도 하는 아이, 뭐 테니스 하는 아이, 뭐 육상하는 아이, 여러 아이들이 있었지만 이 아이들 얘기를 들어보면요, 그 훈련하고 연습하는 게 너무 힘들고 고되다 그러더라고요. 그 힘든 훈련들을 매일매일 반복해서 고강도로 막 그렇게 해가는데 이 애들도 애잖아요, 사실은. 애들이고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게 포기하고 싶고 좀 쉬고 싶고 놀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럴 때마다 이 애들이요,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내가 이 훈련을 잘 버티고 이기면은 내가 시합에 나가서 메달을 딸 수 있겠지. 올림픽 나가서 나도 언젠가는 금메달을 딸 수 있겠지. 그런 마음을 갖는다고 해요. 그런 생각을 하면은 좀 이렇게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을 이겨낼 수 있고 그 힘든 시간들을 좀 이렇게 넘어설 수 있는 힘이 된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도 신앙생활 속에서도 포기하고 싶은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요. 잘 버티고 오다가도 이렇게 막 화이팅 넘치게 막 열심을 내서 하다가도 어느 순간에는 막 지치고 다 내려놓고 싶고 이게 다 무슨 소용인가 싶기도 하고 그냥 그러고 싶은 마음들이 들 때가 우리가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면요, 바로 이 금메달입니다. 금메달. 내가 이 어려움 끝에, 내가 이 단련 끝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빛나는 면류관, 나에게 금메달이 기다리고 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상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실 우리가 상을 바라보고 기억할 때 이 고비를 넘어설 수 있고 포기하고 주저앉고 싶은 그 순간을 이겨내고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히브리서 11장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요, 우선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 아무리 섬겨도요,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아무리 예배해도요, 그것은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어떤 믿음의 내용을 가지고 있어야 하냐, 그것은 그가 계신 것과 먼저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믿음이죠. 하나님은 계십니다. 성경 속에 이 하나님은 정말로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온 우주 만물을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과 또한 어떤 믿음이냐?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은요, 하나님이 계신 것, 이 믿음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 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상 주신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거예요. 상 주실 내용과 벌 주실 내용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 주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 이 고백 속에는요, 뭐가 들어있냐면요, 하나님께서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다. 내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 다 들여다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내가 그거를 믿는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을 언제든지 기억하고 더욱더 믿음으로 붙드는 저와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다시 한번 아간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아이성 전투에서 지잖아요. 그 패배의 원인이 이 아간이라는 한 사람의 불순종에 의해서 패배하게 되는데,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가 불순종했는지 모르잖아요. 여기에 이제 제비 뽑기가 나오게 되죠. 지파별로 나오게 해서 지파 대표들이 나옵니다. 그랬더니 유다 족속이 제비를 뽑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유다 족속에서 또 족속별로 대표들이 나와서 제비를 뽑아요. 제비를 뽑았더니 세라 족속이 뽑힙니다. 이 세라가 누군가요? 아간의 할아버지였죠. 그랬더니 누가 뽑습니까? 삽디가 뽑힙니다. 네, 삽디가 뽑혔고, 삽디는 누구예요? 아간의 아버지죠. 이 삽디의 가족들, 모든 남자들이 나와서 제비를 뽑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아간이 제비를 뽑게 됩니다. 60만 분의 1이에요. 미국 국립번개안전연구원이 있더라고요. 이 연구원에서 발표를 했는데 28만 명당 한 명이 이 벼락에 희생된다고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도 꽤 높은 거죠. 아간이 이 제비를 뽑을 확률은요, 60만 분의 1이었어요. 그러니까 벼락 맞을 확률보다 더 희박한 확률이었죠. 아간이요, 이 제비를 뽑고 나서 내가 죄를 지었다, 내가 다 없앴어야 할 그 물건들을 내가 취했다고 고백을 해요. 그 전에는 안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마음이었냐면은 이 아간의 마음이 에이, 설마 이 제비 뽑기로 나까지 오겠어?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이 많은 사람들 중에 내가 설마 뽑히겠어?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끝까지 시침이 떼고 나타나지 않다가 그 무리들 속에 숨어 있다가 뽑히니까 마지막에 맞다라고 이제 인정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아간의 마음에 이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이거 뽑히면 어떻게 됩니까? 죽는 거예요. 자기만 죽는 게 아니라 모든 가족들, 자녀들, 심지어 짐승들까지 다 죽는 거예요. 만약에 아간이 운 좋게 안 뽑혔어요. 다른 사람이 뽑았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죄 없는 그 사람 집에 그런 재앙이 지금 임하게 돼 다 죽는 거잖아요. 아간은 그래도 괜찮았던 거예요. 나만 피해갈 수 있다면. 억울하게 딴 집에 그런 피해를 주더라도 제발 나만 안 뽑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입 꾹 닫고 숨어 있었던 겁니다. 처음에 유다 지파가 뽑았어요. 철렁했겠죠. 제발 우리 지파만 아니길 바랬는데 철렁했을 거예요. 아니겠지, 아니겠지. 근데 할아버지가 세라 족속으로 뽑은 거예요. 점점 초조해졌겠죠. 야, 이거 진짜 나까지 오는 거 아니야? 그래도 드러내지 않아요. 그러다 그러다 마지막에 뽑혔을 때 아간이요, 그때 깨닫습니다. 자기가 직접 그 표시된 제비를 뽑았을 때, 이야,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구나. 하나님은 다 아시는구나. 내가 여기서 아니라고 딱 잡아떼봤자 아무 소용이 없겠구나. 그제서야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 여리고성 무너지는 거 봤지만 그거 누가 무너뜨리셨나요? 하나님이 무너뜨리셨죠. 여리고 성벽이 바깥에서 안으로 무너진 게 아니라 안에서 바깥으로 무너집니다. 사람이 무너뜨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무너뜨리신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7일 동안 돌아서 돈 후에 무너졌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거 안 돌았으면, 7일 동안 안 돌았으면 못 무너뜨리시나요? 아니죠. 하나님은 그 안 돌아도 무너뜨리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분이셨어요. 그런데 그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훈련시켜 주실 내용이 있었던 거예요. 믿음이었죠. 믿음. 자, 이거 뭐 복잡하게 막 사람들 죄 모아놓고 이거 막 제비 뽑게 하잖아요. 이거 안 하면 하나님이 아간인 거 모르십니까? 아시죠? 근데 이거 왜 복잡하게 왜 이런 거 하게 하십니까? 하나님은요, 아간에게 기회를 주고 계신 거예요. 아간이 회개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 번 뽑을 때마다 사실은 아간은요, 그때마다 아이고, 유다 족속이 뽑혔구나. 더는 내가 하나님 앞에 숨길 수가 없겠구나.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너 찾아간다. 자, 내 아직 기회 남았어. 나와서 네 죄를 고백하고 회개해. 하나님은요, 지금 이 아간에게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기회를 다 놓쳐버린 거죠. 아간이. 다 놓쳐버리고 결국에는 아간뿐만 아니라 아간에게 속한 모든 식솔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돼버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우리는 죄와 싸웁니다. 근데 싸우지만 늘 이기는 건 아니죠. 막 얻어 맞을 때도 있고 때로는 크게 지는 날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우리가 그렇게 죄 앞에 넘어질 때도 있고 맞을 때도 있고 질 때도 있지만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지나간 죄를 보지 않으세요. 지금 오늘 이 순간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고 있는가? 하나님 그걸 보시는 거거든요. 지나간 죄를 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백성의 그 회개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주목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것이죠. 성경에 비춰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요, 좀 이렇게 좋은 모습, 하나님 앞에 막 이렇게 잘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습보다는 그렇지 못한 모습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조금 특히 살만해지면, 좀 살만해지면 늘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우상 만들고 그 앞에 절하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시죠. 너네 그렇게 하면 혼난다. 너네 그렇게 하면 혼난다. 그 메시지를 선지자를 통해 주셨을 때 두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그 선지자의 목소리를 듣고 하나님 앞에 깨닫고 회개할 때 그런 모습이 있고, 아무리 선지자가 얘기해도 전혀 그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고 계속해서 죄를 짓고 불순종할 때, 그 이야기를 듣지 않고 불순종하면요, 선지자의 말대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 선지자의 말을 귀담아 듣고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왔을 때는요, 하나님께서요, 용서해 주세요. 성경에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모습은 늘 그랬어요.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그들을 다시 하나님께서 안아주십니다. 이게 성경에서 배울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모습이에요. 우리가 그 성경에서 일관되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을 때에 만일 아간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회개의 기회를 붙잡았다면요, 하나님께서 오히려 긍휼을 베풀어 주셨을지 몰라요. 이제 와서 야, 뭐 삽디까지 뽑으니까 이제 와서 됐어, 너무 늦었어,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회개를 외치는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탕자 이야기 다 아시죠? 아버지의 집을 떠났잖아요. 아버지한테 유산 받아서. 근데 이 아버지가 아직 살아있는데 유산을 달라고 하는 건요, 어떤 얘기, 그 당시에 어떤 의미냐면은 아버지가 빨리 좀 죽어서 유산을 좀 물려받았으면 좋겠는데 왜 아직도 안 죽고 이렇게 오래 사십니까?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요, 아버지 살아계시는데 유산 달라 그러면요, 마을 사람들한테 돌 맞아 죽었습니다. 그 정도 일이었어요.
폐륜이죠, 폐륜. 이 폐륜을 저지르고 탕자가 아버지 집을 떠납니다. 그런데 곧 그 재산을 다 탕진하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되죠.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내가 가서 떳떳하게 옛날처럼 살지는 못하겠고 폐륜을 저질렀으니까 아버지 집에 있는 그냥 품꾼 중 하나로 받아달라고 해야겠다. 그런 계획을 가지고서 아버지 집으로 가게 됩니다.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자, 지금 아들이 뭘 고백합니까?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자신이 죄를 지었다는 걸 인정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즉 아간은 이걸 못했는데 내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앞에서 죄를 지었습니다. 이거를 아간은 이걸 못했는데 이 탕자는 자기 죄를 회개하고 있는 거예요. 죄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 나는 아들이라고 부를 자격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런 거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릴 자격도 없습니다. 내가 의인이라고요? 나는 의인이라고 불릴 자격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릴 자격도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지금 이렇게 회개하면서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가 뭐라고 하냐? 이런 하나 넘어가시면요. 이런 불효 막심한 놈. 내가 너 그거 가지고 갈 때 이렇게 돌아올 줄 알았지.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이 아버지가요, 한마디도 핀잔을 안 줘요. 한마디도. 그러면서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왜 아버지는 이렇게 했을까요? 사랑하니까. 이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아들이 다시 돌아왔을 때 이 아들이 사랑하기 때문에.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자, 아들이요, 아버지께 돌아가는 거예요. 아버지께 돌아가는데 아직도 거리가 먼데 저 멀리 아들이 있는 거예요. 작게 그냥 저기 뭐 사람이 오나 보다 누군지 알아볼 수도 없게 작게 저 멀리 오는데 아버지는 한눈에 알아본 거예요. 내 아들이구나. 어떻게 알아볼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어떻게 거기서 아들이 오는 거를 알고서 그걸 보고 있었을까요? 이 아버지는요, 아들이 떠나간 날부터 하루도 이 아들을 잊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이제나 돌아올까 저제나 돌아올까 늘 아들이 떠나갔던 그 길을 바라보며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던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거리가 먼데 그 아들을 발견하고서 아버지가 어떻게 해요? 본인이 달려가서 목을 안습니다. 목을 안고 아들을 기쁘게 맞이하는 이 아버지의 모습. 여러분, 이 아버지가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인 것이죠. 회개라는 말은요, 뉘우치고 고친다는 거예요. 뉘우칠 회, 고칠 개입니다. 뉘우치고 고친다. 마음으로 뉘우치고, 뉘우치는 건 마음으로 뉘우치는 거죠. 마음으로 뉘우치고 삶 속에서 우리가 그 뉘우친 것들을 실제로 고쳐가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요, 회, 뉘우침은 있는데 개까지를 못 가요. 그 고치는 데까지. 우리가 교회에서 내 죄를 자백하고 우리가 그렇게 막 회개 기도하고 하는 거는 회개 중에 회에 해당하는 거죠. 근데 회개가 되려면은 우리의 이제 삶 속으로 가서 그것이 고쳐져 가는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는 교회에서 자, 우리 회개 기도합시다 할 때 기도할 때만 하는 겁니까? 아니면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는 겁니까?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모든 예배 속에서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회개가 있어야 됩니다. 참된 성도는요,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참된 교회에서는요, 이 회개에 대한 말씀이 선포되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회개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 이상 회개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가짜 복음이에요. 우리는 늘 회개하는 삶, 회개가 있는 교회가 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회개를 한다는 것은요, 내가 지었던 죄의 목록을 차트별로 정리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읊는 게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그 죄를요, 우리가 고백하고, 하나님, 내가 이러한 죄를 지었습니다. 내가 다시 이런 죄를 반복하여 짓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고 이런 기도가 필요하죠. 그런데 내가 하나라도 빠진 게 없나? 내가 생각하지 못한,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죄가 있으면 어떡하나 하고서 그거를 빠짐없이 기도하는 게 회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뭐 놓칠 수도 있어요. 생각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회개란 본질적으로 내가 지었던 죄를 빠짐없이 고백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에요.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그게 회개입니다. 하나님, 나는 죄의 본성을 가진 어쩔 수 없이 또 죄를 짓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하나님께 돌아갈 수 없는 나는 그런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아니고서는 나는 도저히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할 수도 없는 나는 그런 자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께로 향하기를 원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회개의 자세이고 기도인 것이죠. 지금 아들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께 돌아가니라. 회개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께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돌아가고 있는데 아직도 거리가 멀어요. 아버지께 가려면.
죄를 향해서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아버지께 가려면 나는 아직도 멀었어요. 이제 몸을 조금 돌리고 뭐 한 발자국 두 발자국 온 거예요. 그런데요, 여기에 중요한 은혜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회개는요, 내 힘으로 이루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아직도 거리가 먼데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달려오는 거예요. 나는 저까지 아버지께 갈 실력이 없어요. 우리에게는. 아버지께 갈 실력이 없는데 내가 그냥 아버지를 향해서 돌아섰을 뿐인데, 돌아가고 싶습니다. 마음에 품고 기도했을 뿐인데 아버지가 달려와서 나를 안아주시는 거예요. 회개는 내가 이루는 게 아닙니다. 내가 아버지께 신앙을 막 내가 신앙의 공로를 이루어서 아버지께 내가 가는 게 아니에요. 나는 못 가요. 내 실력은 없어요. 아버지가 와서 나를 안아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달려와 우리를 안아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회개합시다. 저는 회개할 게 없는데요. 저는 잘못한 게 없는데요. 저는 왜 회개할 때 눈물이 안 나죠? 아무 눈물이 안 날 수도 있죠. 뭐 눈물이 날 수도 있고요. 거기에 회개의 본질이 담겨져 있지 않다는 거예요. 저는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잘못한 게 없는데요. 우리의 죄된 본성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 제 목사잖아요. 제 목사인데 뭐 모르긴 해도 아무래도 집사님보단 그래도 조금이라도 낫지 않겠습니까? 예? 제가 어디 가서 뭐 무슨 욕을 하고 다니겠습니까? 사기를 치고 다니겠습니까? 목사님 회개합시다. 나 뭔가 죄를 짓긴 했어도 막 그렇게 뭐 나쁜 짓은 안 했는데, 목사인데 아무래도 그러지 않겠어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된 본성을 놓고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요, 우리가 회개할 게 없다고 할 때요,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할 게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해보신 적 있나요? 내가 이번 주는 이 말씀 붙들고 내가 한번 이렇게 살아봐야지. 그렇게 노력하면 그렇게 되던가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다짐하고 땀 흘리고 눈물 흘린 사람만이 압니다. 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가 없는 인간이구나. 살아보려고 해본 사람만 그걸 알아요. 그걸 해보지 않은 사람은요, 나는 그래도 꽤 괜찮은 인간이야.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해보지 않은 사람일수록 자신이 의롭다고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발버둥친 사람일수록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는 사람이구나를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나는 회개할 게 없는데요. 하나님 말씀 놓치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탕자의 본문 속에 저 세 가지 단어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렇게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아간은요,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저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그 기회를 잡지 못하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그 집안에 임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내가 짓고자 하는 그 죄, 매일매일 우리 안에 올라오는 그 옛사람의 모습들, 그 죄의 모습들을 포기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은요, 우리가 몇 주간에 걸쳐서 다시 한번 묵상했지만 쉽지 않아요. 어려운 일이에요. 괴로운 일이에요. 그래서 어떨 때는 포기하고 싶고 나도 내 맘대로 살고 싶고 적당히 믿고 싶은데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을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거기에는 상급이 있습니다. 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씌워주시는 면류관이 있습니다. 이 복된 길, 그 면류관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죄를 포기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아간이 이스라엘 가운데 끊어졌을 때에 실패했던 아이성 전투 가운데 큰 승리를 다시 얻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가운데 경험할 수밖에 없었던 그 실패를 딛고 일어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기적과 이적을 경험하게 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 우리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합니다.